네, 안녕하세요. 자, 시간에 신풍제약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급하고 시간의 모습을 보니까 또 개인 투자자분들이 좀 그러네요. 좀 안타까움이 있다라고 좀 보여지는데 왜 꼭 위험한 자리에서 매수가 되고 그 다음에 또 반등이 좀 나올 수 있을 만한 위치에서 왜 매도를 하는지 약간 좀 반대에 대한 부분, 어떻게 보면 글쎄요, 이게 뭐라고 얘기할 수 없죠. 저는 아예 무서워서 손도 못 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라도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또 좀 수익을 좀 크게 볼 수도 있죠. 크게 볼 수도 있지만, 하지만 조금 이번에 이런 매매에 있어서는 한 번 정도 다시 생각을 해 보셨었으면 하는 그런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지금 프로그램 쪽에서 10만 주 가까이 좀 매수가 좀 들어왔는데 이 부분이 과연 어디에서 왜 10만 주가 들어왔는가? 그리고 또 개인들은 자, 여기에서 매수가 됐죠. 매수가 되고 그 다음에 오늘 하한가가 나오니까 손절. 왜? 하한가는 또 하한가를 부르고 하한가가 또 하한가를 부른다. 이러한 부분 때문에 그럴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이게 그러니까 기본적인 내용은 좀 어느 정도 좀 인식을 그러니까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상승하는 모습이 이런 모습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나오면 바로바로 이렇게 빠지는, 자, 이러한 부분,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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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죠. 이렇게 빠졌을 때 한번 여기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 이렇게 장대 음봉이 빠지면 한 번 더 빠진다. 제가 이런 얘기를 상당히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는데 어떤 내용이냐면, 그러니까 이 모습하고 좀 반대, 좀 맞진 않아요. 이렇게 급등을 쭉 해버리면 그 다음에 이렇게 급락을 쭉 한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리지 않습니까? 지금 여기 구간만 잘 보시면 돼요. 여기에서 이렇게 상승이 쭉 올려졌죠. 그리고 여기서 쭉 빠졌죠. 그럼 이 구간에서 어떻게 한 번 정도는 이렇게 빠진다? 라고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빠지든지 올리든지 뭐 시간에 이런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자, 일단은 제 기술적인 내용이 아니라 제 의견이 아니라 그냥 시간 내에 이 모습을 봤을 때 어떻게 이렇게 올라올 수 있겠구나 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내용을 좀 보면서 자, 이어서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은 여기를 지지를 해서 올라오느냐, 그렇지 않으면 여기를 지지를 해서 이렇게 올라오느냐, 이거를 좀 보셔야 된다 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는 기술적인 위치를 봤을 때도 여기에 대한 부분과 여기에 대한 부분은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렇게 장대 음봉으로 하한가가 나온 모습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문제가 된, 그러니까 여기 뭐 지지가 되는 게 아니네, 뭐 바로 밀렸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건 분봉상에서 봐야 돼요. 제가 이 색칠한 부분에서 어떤 움직임이 나와야 하는지, 그러니까 나오는지를 확인을 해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자, 87,500원, 그 다음에 80,500원, 그 다음에 72,500원. 저도 안 봐서 모릅니다. 저도 장중에 잠깐만 봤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67,500원입니다. 그러면 이 내 모습을, 그러니까 내 구간을, 가격대를 좀 보겠습니다. 자, 67500, 그리고 자, 72500, 자, 그리고 자, 80500, 자, 그 다음에 87500. 네, 이 모습이에요. 이게 지금 제가 일봉상에서 말씀드렸던 네, 위치입니다. 여기 움직임을 보면서 자, 대응이 돼야 된다. 밀리는지 지지하는지, 예, 이거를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게 어디까지 처음에 뭐 어떻게 시작이 될지는 알 수가 없죠. 뭐 시간에 뭐 많이 밀린 상태이긴 하지만, 예, 그렇다고 해서 그 시간에 보다도 덜 또는 덜 밀릴 수도 있고 아니면 더 밀릴 수도 있고요. 그쵸? 자, 여기를 한번 보시면 일단은 이렇게 좀 밀리는 시가부터 자, 이렇게 좀 밀리는 부분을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일봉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 색칠한 부분이죠. 이 색칠한 부분에서의 움직임을 봐야 된다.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자, 확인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위치인데, 지금 보시면 빠졌다가 어떻게 다시 들어올리고 빠졌다가 들어올리고요. 그렇죠? 그리고 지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여기를 이제 이탈을 하기 시작을 하는 모양에서 어떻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 자리를 이탈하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여기는 손절 나가야 돼요. 여기서 일단 또는 아, 그냥 손절이라기보다도 그러면 아, 일단 빠지는구나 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에 박스를 보겠습니다. 자, 다음 박스는 여기죠. 여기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지금 이 박스의 하단 쪽에 지금 모양이 자, 이렇게 내려오죠. 최저점이 73,500원입니다. 제가 72,500원을 말씀을 드렸는데 뭐 하한가를 계산했다라고 하면 여기를 뭐 얘기할 수 있지만 저는 뭐 하한가에서 어떤 위치 그런 것보다는 그냥 단순하게 캔들을 보는 거니까요. 지금은 그냥 제가 기술적인 위치에서는 일단 지지가 됐다. 좀 말에는 안 맞죠. 왜? 더 이상 떨어질 수 없는 하한가 위치에서 이 위치가 나온 거기 때문에 여기가 지지가 됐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쵸? 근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하한가를 계산하면 충분히 알 수 있겠죠. 그 지지라인. 그런데 그렇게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본다라고 하면 말 그대로 시간 내에, 자, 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시간 내라기보다도 내일이죠. 내일. 내일 모습에서 밀리면, 그죠? 여기를 돌파를 하고 뚫고 밑으로 빠지느냐는 볼 수 있지만 지금 시간의 가격으로 본다라고 하면 어떻게? 네. 하한가 이후에 어떻게? 추가 하락이 아니고 지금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시간 내로 봤을 때. 그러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 박스를 어떻게 지지를 하고 반등이 나오는 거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1차적인 부분에 있어서 자, 지지를 받아줬지만 결과적으로 밀었고 그 다음에 다음 자리에서 이런 모습이 나왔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일봉에서 다시 가보겠습니다. 주봉에 한번 가볼게요. 주봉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에서 뭐 하한가면 얼마면 뭐 어디다 뭐 알 수 있겠지만 제가 그거 계산 안 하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이 위치에 대한 부분과 이 위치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렸죠. 그 일봉상에서 확인했지만 주봉상에서도 지금 확인이 되고 있고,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시간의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 파동, 이 박스권을 이렇게 들어 올릴 수 있느냐, 네, 이거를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수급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월요일인데 일단 거래량은 어느 정도 터진 상태예요. 그러면 거래량이 이렇게 지금 많이 터지면서 어떻게 상방으로 올라가면 상관이 없지만 밀리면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건, 네, 이 부분도 반드시 체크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모습을 봤을 때는 아직은 뭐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죠. 왜 내일 반등이 나오는 모습하고 그 다음에 거래량을 함께 봐야 되기 때문에 미리 제가 체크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일봉상의 모습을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시간에 올라간 게 4.76% 77,000원에 대한 부분인데, 자, 여기에서 반등이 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이게 아니라 지금 여기서 반등이 나오지 않습니까? 밑에 라인에서 반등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8만원에 대한 부분과 이 87,000원에 대한 이 박스권 안에 들어왔을 때 돌파가 나오느냐 다시 빠지느냐 이걸 지켜보시면 됩니다. 오늘 거래량이 어제보다도 더 많이 터졌어요. 그럼 이건 무슨 내용이냐? 상승시키는 데 있어서도 상당히 힘이 들어갈 수 있다. 그러니까 웬만큼 거래량 가지고서는 엄청난 상승, 그러니까 이 우에까지 지금 당장 이렇게 올리는 것, 이거는 좀 어려울 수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건 뭐 지금 상황에서 본다라고 하면, 예, 제가 얘기하는 내용이 뭐 50%도, 예, 50%, 50대 50이다 라고 한다라고 하면 이만큼 이상의 거래량이 이렇게 터진다든지, 뭐 그쵸? 이런 거래량이 터져서 이렇게 들어 올려서 다시 상한가로 만들어준다 라고 하면 모를까, 일단 어설픈 거래량을 가지고서는 네, 이러한 상승을 올리는 것은 저는 제한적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거래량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지금 얼만큼 거래량이 터진다라고 예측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거래량을 얘기할 수는 없지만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것은 분명하고요. 일단 아니면 뭐 지금 오늘 저녁에 또는 내일 아침에 무슨 어떤 이상한 뭐 악재가 있다라고 해서 시간에 올린 것을 뭐 바로 뺀다 라면 모를까, 시간 내에 지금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거 보면 일단 올라가는 거 맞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8만원과 87,000원에 대한 부분을 돌파를 할 때 또는 여기를 도달했을 때에 상승이 나오겠느냐 저항이 생기느냐, 이 그림을 반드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응하는 거는 쉽지가 않아요. 어느 정도 예상한다라고 해도 저도 이렇게 설정하고 뭐하고 하지만 실제로 장중에는 모든 물량을 한꺼번에 대응한다는 건 상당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제 부분적으로 대응을 하죠. 그래서 지금 제가 이 말씀드린 위치 꼭 어떻게 참고를 하셔라가 아니라 꼭 어느 정도에서에 대한 부분적인 대응, 그러니까 소량이라도 내가 만약에 100주를 갖고 있다, 이거를 그러면 5주에서 한 10주 정도, 한 5에서 10% 정도만이라도 한번 대응을 해보시면 어떨까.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그러한 대응을 하는 연습을 하신다라고 하면 다른 종목에 있어서도 분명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은 네, 그나마 다행히도 반등이 나오고 있고요. 기술적인 부분이 어느 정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지금 안 좋은 그림은 아니다. 다만 이 위에 있는 부분까지 올라가는 거에 있어서는 확인도 필요하지만 좀 어려움이 분명히 좀 보여진다. 지금은요. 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간에 이 정도 이렇게 올라온 거 천만 전 다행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